자, 얘는 싸웠죠. 뭐 하기 위해서? 설립하기 위해서 군주제를요. 뭐와 함께하는 예언. 야, 여기 시험에 나와. 이거 내신 문법이라고 써놓으세요. 이거 엄청 중요해요. 얘는 중요합니다. 자, with 뒤에는요, something, somebody, 사람, 사물 나오고 주어, 동사 관계가 능동 관계면 ing, 수동 관계면 pp를 취하죠. 그래서 얘도 능수동 관계를 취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럼 top male이 그들의 선택을 들어가게 만들어주는 거죠. 만든 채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알겠어요? 다시 싸웠죠. 설립하기 위해서. Hierarchy가 계급사회예요. 계급사회를 뭐와 함께하는 최고의 male과 그들의 mate의 싸움을 위해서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중요해요. 엄청 중요합니다. 이거 시험에 나와요. 여기 나옵니다. 자, 다시 얘가 팔 거예요. Shallow, 얕은이라는 뜻이에요. Shallow는. 반면에 swallow는 뭐죠? 삼키다나 제비라는 뜻이에요. 알겠죠? 얕은 구멍을요. comma which, 그리고 그것은 더 깊어집니다. One end than the other. 다른 것보다요. 이해돼요? One end than the other. 자, 봅시다. 구멍을 팠는데요. 어떻게 판다고요? 한쪽 끝이 다른 쪽 끝보다 좀 더 깊게 판다는 거죠. 그래서 이 표현도 중요하긴 해요. One end the other. 자, she lined the, line이 여기서 동사네요. 늘려서다 라는 뜻이죠. nest가 둥지죠. 둥지를 늘어설 거예요. 뭘로? 풀로, 그리고 털로. 뭐로부터? 그녀의 복부에 있는요. Belly. 우리 벨리 댄스라고 하죠. 복부. 그러면 끝났죠?